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팀 노바 엠엠에이에서 프로 격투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재영입니다. 그리고 빅브라더 멀티짐에서는요, 엠엠에이 코치로 활동하고요. 많은 분들에게 건강하고 즐거운 엠엠에이를 전달하기 위해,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체력관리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이유준 코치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협찬을 받은 것들이 있는데요. 콜맨, 콜맨 제품 언박싱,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는, 자, 요 제품은 음, 콜맨 그릴 바스켓 쿠커인데요. 자, 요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해서 이 콜맨, 콜맨 바스켓 쿠커 제품을 뜯어보면은 손잡이와 바스켓 쿠커 모양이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단은 손잡이부터 보면은 손잡이 두 개로 두 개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바스켓 쿠커 본, 본, 본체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구울 때 모양이, 그러니까 구울, 먹는 음식에 대해서 구울 때 모양이 틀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손잡이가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손잡이 맞춰서 뭐 나사 조이듯이 이렇게 맞춰서 돌려가면서 부착이 가능하고요. 손잡이가 됐을 때는 가방이 들어가진 않고, 않을 것 같고, 탈부착할 때 이게 나사 조이듯이 손잡이 모양이 돼 있어서 튼튼할 것 같고, 또 탈부착이 어렵지도 않아요. 어렵지도 않고 꼈다 뺐다 하면 조금 부실해서나 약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탈부착 부분이 나사처럼 돼 있으니까 나사처럼 조여가니까 안전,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빨, 빠질 때도 탁 빼면서 걸린다 뺐다 걸렸다 뺐다 뭐 이런 게 아니라 돌리면서 빼니까. 손잡이를 장착해서 보니까요, 손잡이가 나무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 음식을 굽거나 할 때 손잡이 나무로 돼 있기 때문에 뭐 뜨거운 거, 뜨거운 것을 전혀 걱정할 거 없고, 그리고 손잡이 있는 상태에서 음, 요 가방에 넣어서 뭐 요 모양으로 갖고 다니셔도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탈부착도 어-, 쉽고요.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이 바스켓 쿠커로 해서 음식을 모양이 변질되지 않게 앞면, 뒷면 이렇게 맛있게 구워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다음번에 다양한 제품들 한 번 더 접해보고 싶고요. 아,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